사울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마음대로 행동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너의 왕위는 결코 길지 못할 것이라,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경고를 하실 때 사울을 버리시려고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사울이 온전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처음 왕이 되었던 그 마음을 회복하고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바라셔서 그런 경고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키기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크게 쓰임받는 왕이 될 것이고, 그런데 그 경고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때는 진짜 가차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된다는 경고의 말씀이셨습니다. 그로부터 이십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를 허락하십니다. 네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기 위해서 이 사울에게 다시 한번 명령을 하십니다. 어떻게 명령을 하십니까? 일 절 말씀 마지막을 보시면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가 대신 전달을 해줍니다. 오늘 이 시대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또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직접 들을 수 있지만 구약 시대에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 왕에게 전달합니다. 뭐라고 전달합니까? 이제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들으소서라는 히브리어 원어는 샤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샤마라는 단어는 듣다라는 의미만을 어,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말씀을 보시면 어, 이 샤마라는 단어를 참 잘 번역해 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바로 이 청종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약 성경을 읽으실 때 들으라 혹은 들으소서, 듣다라는 단어와 청종하다라는 단어를 같은 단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히브리 원어는 이 단어를 샤마라는 단어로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종이라는 단어가 들을 청, 따를 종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듣고 행하고 따르는 것을 이 샤마라는 단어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 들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소서라는 의미입니다. 매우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우리에게도 이 들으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듣고 행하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게 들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우리에게까지 중요하게 어, 들으라 그리고 행하라라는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띄워주십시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한 말씀이 바로 오늘 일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샤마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샤마라는 단어가 명령형으로 어, 전해지면 발음이 조금 바뀌어서 쉐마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쉐마의 말씀이라 이렇게 부르는데, 이스라엘아 듣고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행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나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말씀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말씀하시고 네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말씀하십니다. 네 자녀들이 집에 앉아 있을 때, 집에 누워 있을 때, 함께 길을 갈 때에 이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시고 너는 이 말씀을 네 이마에 새겨놓고 네 팔에도 새겨놓고 네 집 문 앞에도 새겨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 오늘 이 그 쉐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유대인들 보면은 이마에 검은색 어, 네모난 상자를 이마에 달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팔에다가도 검은색 줄로 감아놓는 그 모습을 보실 것입니다. 그 이마에 이 쉐마의 말씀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이마를 볼 때마다 어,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온전히 다시 한번 새기며 살아가는, 지금도 그 말씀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 앞에다가도 이 말씀을 새겨놓고 상자 안에다가 넣어둡니다. 그리고 집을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그 말씀을 손으로 만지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을 늘 항상 새기며 살아가는 사람이 유대인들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것만큼은 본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이마나 팔에 집문 앞에 새겨두지는 않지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이 마음을 여러분들이 마음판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전혀 없는 성도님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완전히 식어진 채로 그냥 행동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행하라. 주 하나님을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가족을 사랑할 수 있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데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라 살아갈 수 있으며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 첫 번째는 여호와를 사랑한다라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듣고 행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쉐마의 말씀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반드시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샤마의 말씀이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샤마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허락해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명령이 이 사울 왕에게 떨어졌습니다. 너는 아말렉을 진멸하라. 이것을 듣고 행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샤마의 말씀을 사울에게 전달하셨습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라는 말씀은 내가 아말렉을 심판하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을 심판하실 때 여러 가지 도구를 통해서 사용하십니다. 어떨 때는 자연재해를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기도 하시고 또 어떨 때는 어떠한 민족을 통해서 심판하기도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사울을 통해서 아말렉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말렉의 죄를 보고 그들의 죄가 흘러 넘침을 내가 보고 내가 이제 그들을 심판하려 하노니 사울 네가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심판하라, 진멸하라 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이 심판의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 노아의 시대에 어떠한 걸로 심판을 하십니까? 홍수로 심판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는 그 죄가 너무나도 만연하고 회복의 여지, 회개의 여지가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은 참고 참으시다가 결국에는 심판을 하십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하나님은 불, 불을 내리셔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셨습니다. 성경을 읽어보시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진짜 사람이 맞는지, 진짜 이렇게 살아가는 게 맞는지 싶을 정도의 죄가 만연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정도로 죄가 넘칠 때 심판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지금 아말렉에게 심판을 내리겠다 말씀하십니다. 아말렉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 사람들은 야곱의 쌍둥이 형제인 에서의 후손 중의 한 민족입니다. 그 민족들은 가나안 남쪽에 살면서 어, 가-, 가나안과 애굽 땅을 왕래하는 사람들을 약탈하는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러한 민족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계속해서 죄를 쌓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사백 년을 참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백 년을 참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죄악이 넘쳐나자 하나님은 이제 내가 아말렉을 징벌할 테니 사울 너에게 그 일을 맡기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울에게 그 심판을 맡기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사울이 대신 행해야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하나님이 직접 하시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심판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것을 사울에게 대신 맡기셨다면 사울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해야 됩니다. 사실 이 샤마의 말씀이 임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강조하시고 강력하게 말씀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사울은 그 샤마의 말씀, 들으소서, 듣고 행하소서라는 말씀이 자기의 마음 가운데 떨어졌다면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일을 행해야 될 겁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아말렉을 진멸하기 위해서 그 일을 행하기 시작합니다. 군사를 모집했더니 이십일만 명의 군사가 모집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말렉을 진멸하기 위해서 출정을 하는데 아말렉 지역에 살고 있는 겐 족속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이스라엘에게는 좋은 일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을 시킵니다. 빨리 이 아말렉 땅에서 떠나가라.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니 너희들은 빨리 이 땅에서 벗어나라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는 항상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을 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이지 않습니까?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을 얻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을 당할 때 롯의 가족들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지금 아말렉이 심판을 당할 때 겐 족속의 사람들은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겐 족속의 사람들이 그 아말렉 사람들에게서 떠나자마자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해서 아말렉을 진멸하게 하십니다. 사울이 가서 모든 살아 숨쉬는 것들은 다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온전히 행하지 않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는 그 심판을 행해야 되는데 사울이 살려둔 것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이 있었습니까? 오늘 말씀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두 가지 남겨둔 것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말렉 왕을 남겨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시고 살아 숨쉬는 모든 것을 살려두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말렉 왕을 그냥 살려두고 체포만 했습니다. 두 번째는 양과 소 중에서 살찌고 좋은 것들을 남겨두었습니다. 이 사울이 왜 이런 일을 행했겠습니까? 아말렉 왕을 살려둔 이유는 사울 왕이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전쟁을 치르고 모든 것을 진멸하고 그냥 돌아오는 거하고 그 전쟁을 치렀던 그 나라의 왕을 사로잡아서 끌고서 온 거하고는 천지 차이지 않겠습니까? 백성들이 바라볼 때에 그 아말렉 왕을 체포해서 끌고 오는 사울의 모습을 보면 모두가 다 환호하고 사울 왕을 잘했다고 칭찬할 것입니다. 얼마나 위험 있어 보입니까? 어떠한 왕을 내가 사로잡아서 끌고 다니는 그 모습이 얼마나 능력 있어 보입니까? 사울은 그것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진멸하라 되어 있었는데 온전히 따르지 않았습니다. 내 이름을 위해서 그 아말렉 왕은 살려두고 체포해서 데리고 옵니다. 두 번째로 양과 소를 남겨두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그것을 가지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행했다면 비록 백성들이 원하고 바래도 그것은 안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단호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고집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일에는 단호함이 없고 고집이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위해서 뭔가 하려고 할 때는 단호함과 고집이 있습니다. 사울 왕이 얼마나 단호하고 고집이 있는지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사울 왕이 백성의 눈치를 보면서 백성들이 혹시 나를 미워할까, 나한테 마음이 돌아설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건데, 성경을 읽어보시면 사울이 고집을 피울 때는 엄청나게 고집을 피웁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벌일 때 사울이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 전쟁을 완전한 승리로 이끌 때까지는 너희들의 입에 먹는 것 아무것도 먹지 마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사실 전쟁을 치르면 좀 배가 든든해야 잘 싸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쟁을 끝날 때까지 너희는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어, 얘기를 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자신의 고집입니다. 우리가 이 전쟁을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내가 너희가 전쟁이 이길 때까지는 아무것도 먹는 걸 허락하지 않겠다라는 고집을 피운 겁니다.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배가 고파서 눈이 뒤집어질 정도로 배가 고픈 상황이었지만 사울이 끝까지 허락해주지 않으니 먹을 것을 먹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이 끝나자마자 백성들이 그 짐승을 가지고 고기를 구워 먹지도 않고 그냥 피째 먹을 정도로 백성들이 배고픔에 쩔어 있을 때까지 사울은 먹는 것을 금했을 정도로 고집과 단호함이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할 때 그 고집이 있었다면 참 좋은 고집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고집이라는 것을 좋은 쪽으로 사용하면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는 반드시 지키겠다는 고집, 혹은 내가 목표한 것을 반드시 이루겠다는 고집은 참으로 좋은 고집입니다. 그런데 그걸 잘못된 곳에 사용하면 그게 너무나도 안 좋은 고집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울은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행하는 데는 어떠한 고집도 피우지 않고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하며 살아갔고 자기를 위해서는 고집을 피우는 그러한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모습을 보실 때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지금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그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하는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지 않고 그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 이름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백성들에게 인기를 더 얻을 수 있을까? 그러한 생각으로 아말렉 왕을 사로잡고 그 양과 소 중에 좋은 것은 백성들이 가질 수 있도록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자 사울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더 이상 안 되겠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으니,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이제 더 이상 버리고 너를 다시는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하실 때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하나님의 기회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그것이 자기에게 있어서 마지막 기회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하나님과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고 하나님으로 버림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절대 이제 사용되지 못하는 사람, 왕위의 자리에서도 내가 버림을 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면 사울은 결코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기회가 나에게 마지막 기회라는 사실을 사울은 모르고 이번에 못하면 다음에 잘하면 되겠지. 내가 이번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어느 정도는 유지하고 내가 원하는 것도 유지하고 그러다 하나님이 또 뭐라 하시면 다음에 잘하면 되겠지. 이러한 생각으로 가지고 나아갔더니 이러한 큰 실수를 범하였고 마지막 기회까지 놓치는 그러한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고 계시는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 샤마의 말씀을 하신 명령들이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명령을 여러분들이 지금 지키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언제 이 어, 세상에 재림하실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오늘 밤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다 할 때 여러분들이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그 샤마의 명령을 과연 진짜 지키고 있습니까? 아니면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되고 일 년 뒤에 십 년 뒤에 내 믿음이 점점 성장할 때 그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며 자꾸만 미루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오늘 저녁에 오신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칭찬받을 만한 그러한 말씀대로 행하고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오늘 오실지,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주님을 만나야 될지 우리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재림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 하루가 나에게 있어서 마지막 하루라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내일은 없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말씀이 있으면 오늘 당장에 실천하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혹시 사울처럼 마지막 기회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냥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지키지 않고 이웃을 용서해라 라는 말씀을 지키지 않고 이웃을 마음에 품고 사랑해라는 말씀을 지금 지키지 않고 다음에 할게요. 내년에 할게요. 내가 믿음이 더 좋아지면 그때 할게요 라고 혹시 미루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나서 주님을 만난다 할 때 과연 여러분들은 칭찬받을 수 있는 성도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그 샤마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오늘 지금 이 순간 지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사울과 같이 그 기회를 놓쳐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칭찬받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요나단과 다윗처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이 쉐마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따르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듣고 행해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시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다른 것을 사랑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그 샤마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임하였다면 오늘 당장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죄악된 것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진멸하라고 지적하실 때 우리가 그 마음을 자꾸만 미루지 아니하고 오늘 이 순간 내 마음에 생각나는 죄를 진멸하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사울처럼 마지막 기회를 놓치는 그러한 어리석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당장 그 말씀을 실행하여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